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24장 15절부터 28절까지입니다. 마태복음 24장 15절부터 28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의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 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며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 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이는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음이라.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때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까지 번쩍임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주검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들이 모일 것이니라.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주위에 있는 분들과 서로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예루살렘 멸망에 대한 예언이라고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주 70년경에 로마의 티투스라는 장군이 지휘하는 부대가 예루살렘을 점령하고 성전을 철저하게 무너뜨리면서 이스라엘은 1800여 년 동안 나라 없는 서러움을 겪으면서 고통을 받게 되는 역사가 있는데, 오늘 본문의 예언이 바로 그때를 말한다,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죠. 그러나 예루살렘 멸망의 사건은 단순한 예루살렘의 멸망의 역사가 아니고 인류 종말의 사건을 축소하는 예표적인 사건이기 때문에 이 말씀은 바로 우리가 대환란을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메시지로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우리가 대환란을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 여러분들이 깨닫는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대환란의 징조를 분별합시다. 15절에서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이게 다니엘이 말한 바 그랬으니까 다니엘서에 나오죠. 다니엘서 11장 31절에 군대는 그의 편에 서서 성소 곧 견고한 곳을 더럽히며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하는 가증한 것을 세울 것이며, 이렇게 다니엘서 11장 31절에 예언을 했습니다. 이 멸망에 가증한 것이 무엇이냐? 주후 70년 예루살렘이 로마에게 함락될 때에 이 로마의 장군 티투스가 예루살렘 성전 동편에 깃발을 세우고 우상에게 분향을 했다고 하는데, 바로 이것이 멸망에 가증한 것이라는 그런 해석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대환란이 시작되기 직전에 적그리스도가 세계를 통치하면서 교회를 장악하는 사건이 일어날 것을 예표하는 그런 말씀이라고 또 해석을 합니다. 자, 이런 징조는 대환란이 시작된다는 것을 경고하는 그런 사건이죠. 징조를 보고 환란의 때를 분별하지 못하면 구원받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했는데 어느 때에 일어난다는 말은 하지 않았어요. 단지 징조를 알려주겠다. 이 징조를 보고 너희들이 분별을 해라. 그런 말씀을 하신 것이죠. 이 대환란의 징조를 분별할 수 있어야 그 다음에 우리가 대환란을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 답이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이 대환란의 징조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따라 하시겠습니다. 대환란의 때에는 구원받을 생각만 합시다. 예수님은 대환란의 징조가 나타났을 때에 행동 요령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치 화재 시 대피 요령, 또 지진 발생 시 대피 요령 이런 거 있잖아요. 저희 4살짜리 손녀가 아마 어린이집에서 배운 것 같아요. 지진이 나면 책상 밑으로 들어가야 된대 그러고 알려주더라고요, 저한테.
그게 이제 행동 요령이에요. 예수님은 대환란이 오면 열심히 기도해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고 세 가지를 얘기를 하십니다. 이렇게 이렇게 행동하라 하는 세 가지를 말씀하셨어요. 왜 기도하라 소리를 안 하셨을까? 자, 기도는 대환란이 오기 전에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대환란이 오면 기도할 시간이 없어요. 그때는 움직여야 돼. 행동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깨어 기도하라는 말씀을 종종 하시는데, 이 깨어 기도하라는 말씀은 대환란이 오기 전에 하라는 거예요. 대환란이 왔을 때는 기도하는 때가 아니고 행동하는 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세 가지 행동 요령을 말씀하셨어요. 첫 번째 행동 요령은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하라. 이 산은 모세가 십계명을 받은 곳이죠. 그리고 예수님이 산상수훈을 말씀하셨던 곳이 산입니다. 그래서 이 산은 보호와 구원을 상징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대환란이 일어나거든 이 구원을 향해서 달려가라 그런 말씀이에요. 두 번째 행동 요령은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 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라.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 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라. 이게 무슨 뜻일까요? 재물에 신경 쓰지 말아라 그런 얘기예요. 대환란이 일어나면 통장 관심 갖지 말아야 돼요. 주식에 더 투자해 놓은 거 그거 신경 쓰지 말아야 돼요. 집 한 채 있는 거 그거 신경 쓰지 말아야 돼요. 대환란이 오면 아무 물질에도 신경 쓰지 말아라. 세 번째 행동 요령입니다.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라. 외모에 신경 쓰지 말라는 거죠. 대환란이 오면 뭐 찢고 바르고 좀 멋있는 옷 입고 이런 거 할 겨를이 없다는 거예요. 정신없이 도망가야 돼요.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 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19절에 자, 그날은 대환란의 날입니다. 이 대환란의 날에는 나 말고 신경 쓸 사람이 있는 것 자체가 재앙이에요. 아이 밴 자, 젖먹이, 내가 신경 써야 되는 대상 아닙니까? 그런 대상이 있다면 그게 재앙이란 말이죠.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자, 이 기도는 언제 하는 겁니까? 대환란 전에 하는 거예요. 그런데 겨울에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겨울은 추위의 고통이 더해지기 때문에 훨씬 더 고통이 가중되는 것이죠. 그런데 안식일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는 건 무슨 말씀일까요? 안식일은 아무 대책 없이 쉬고 있는 날이에요. 실제로 주전 168년에 이 수리아의 안티오커스라는 이 장군이 안식일 아침에 예루살렘을 급습을 해서 무방비 상태에 있는 이 예루살렘 유대인들을 살육하는 그런 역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특히 우리의 영적 신앙이 얼어붙은 겨울과 같은 그럴 때, 또 영적 신앙이 잠들어 있는 안식일과 같은 그런 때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는 거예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3절에 보면 저희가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잉태된 여자에게 해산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홀연히 저희에게 이르리니 결단코 피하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약을 하면요, 이 대환란의 때에는 오직 자기 영혼 구원을 위해서만 신경 쓰라. 다른 것에 신경 쓸 겨를도 없거니와 신경 써서도 안 된다는 거예요. 오직 자기 영혼 구원을 위해서 신경 써야 구원받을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 대환란에 들어가지 않고 다 휴거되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따라하시겠습니다. 대환란의 때에는 미혹하는 자들을 조심합시다. 특히 대환란의 때에는 미혹하는 자들이 더 기승을 부리게 된다는 거예요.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나타난다고 하는데요. 이 거짓 그리스도는 내가 그리스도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거짓 그리스도고요. 거짓 선지자는 바로 이분이 그리스도다 하면서 이 거짓 그리스도를 선전하는 그런 사람들이 거짓 선지자들이.
그런데 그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큰 표적과 기사를 보인다. 막 기적을 행하고 병자도 고치고 뭐 능력도 행하고 그러면서 사람들을 미혹한다는 거죠. 자, 그런데 택하신 자들을 미혹한다 그래서 택하신 자들. 사탄은 불신자들을 미혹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미혹하는 거예요. 택하신 자들이 누굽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잖아요. 어떤 이단은 한 번 구원받으면 무슨 짓을 해도 천국 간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면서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속지 마십시오. 우리가 이 땅에서 구원받은 것은 완전히 완전한 구원이 아니에요. 뺏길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구원이에요. 우리가 그 구원을 지키지 못하면 뺏길 수 있단 말이죠. 누구에게? 사탄에게. 그 사탄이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을 일으켜서 누구를 미혹하냐? 택하신 자들을 미혹한다는 거예요. 무엇으로? 표적과 기사로. 여러분, 표적 좋아하시죠? 우리 특히 한국 사람들이 표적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뭐 조금만 신기한 거 보여준다 그러면 뿅 갑니다. 속지 마십시오. 믿음은 표적을 보고 나오는 게 아니고 말씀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부터 이 말씀에 근거한 확실한 신앙을 정리하셔야 됩니다. 우리의 신앙이 말씀에 근거하지 않고 이 표적과 기사를 좋아하게 되면 이런 이단의 유혹에 쉽게 넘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는 이 미혹의 영들이 더 왕성하게 활동을 하기 때문에 사도 베드로는 정신을 차리고 깨어 기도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대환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왜 하나님은 이 대환란을 우리 역사 속에 허락을 하실까? 대환란이 뭐 하는 것이냐?
그냥 인류를 괴롭히려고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자, 이 대환란은 알곡과 쭉정이를 갈라내는 하나님의 프로그램이에요. 알곡과 쭉정이. 요즘에는 기계로 다 이렇게 하니까 뭐 잘 감이 안 오시겠지만 옛날 그 재래식 농사 손으로 다 할 때 그 농사를 질 때 보면 이제 콩이나 팥이나 이런 곡식들을 가을에 다 이렇게 낫으로 꺾어요. 단으로 묶어서 말립니다. 그리고 도리깨로 마당에 갖다 놓고 하루 날 잡아가지고 막 두드려요. 그리고 이제 거친 섭 다 골라내면 나중에 밑에는 곡식이 있는데 막 흙, 먼지하고 뭐 그런 껍질하고 막 이런 게 막 섞여 있어요. 그 어머니들이 이렇게 키를 가지고 이렇게 까부른다 그래요. 까불어 이렇게 높이 쫙 올렸다가 쫙 받고. 저희 어릴 때 참 신기하게 옆에서 구경했는데 한참씩 올라갔다 내려와도 하나도 안 튀어나갑니다. 기술이죠. 해버릇해가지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먼지 같은 거 다 날려보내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딱 하면은 밑에 알곡이 있고 이 곡식 중에서 이게 콩깍지가 벗겨지지 않은 게 있어요. 콩깍지가 벗겨지지 않은 것들이 이렇게 모여 있으면 어머니들이 그거를 막 비비고 두드리고 해가지고 이 콩깍지를 벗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알곡을 골라내는 거예요. 자, 미리부터 아예 이렇게 이 콩깍지를 다 벗겨진 알곡은 비비지 않아요. 두드리지도 않아요. 속에 알곡이 들었는데 껍질이 안 벗겨진 거예요. 야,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도 이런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믿음이 분명히 있긴 있는데 여기 껍질이 안 벗겨졌어요. 이거 두드려야 돼. 두드려야 벗겨지는 거예요. 우리가 완전한 알곡으로 준비된 사람들은 주님이 재림하실 때 영광 중에 들림을 받습니다. 그걸 우리가 휴거라 그래요. 휴거. 여러분 모두가 휴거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휴거되고 이 껍질 안 벗겨진 요 뺀질뺀질한 그리스도인들이 이제 남아서 뭘 치러야 되냐면 대환란을 치러야 되는 거예요.
이 대환란은 바로 이렇게 애매한 그리스도인들, 애매한 성도들을 완전한 알곡으로 골라내는 작업이 그 대환란이에요. 대환란에 들어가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대환란이 오기 전에 준비하라는 거예요. 준비해서 예수님 재림하실 때 영광 중에 들림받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만약에, <laughs> 모르잖아요. 만약에 여러분들 중에 혹시 들림받지 못하고 이 대환란에 떨어졌다, 이 대환란에 빠졌다 그러면 그땐 다른 거 신경 쓰면 안 됩니다. 목숨 걸고 자기 영혼 구원에 질주하셔야 됩니다. 목숨 버려야 돼요. 그때는 우리가 목숨을 걸어야 되는 때가 올 거예요. 그게 대환란이에요. 그래서 끝까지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이 믿음을 지켜야 그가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모두가 이 대환란에 들어가기 전에 다 영광 중에 들림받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 말씀을 왜 하셨을까요? 이렇게 부탁을 해도 꼭 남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꼭 뺀질거리다가 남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들을 위해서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이 대환란에 빠지거든 다른 거 다 버리고 오직 구원에만 신경 쓰고 구원에만 집중해야 된다. 그걸 예수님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신 것이죠. 여러분 모두가 이 대환란이 오기 전에 영광 중에 들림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재림신앙으로 마지막 때